안녕하세요, 황제농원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강낭콩을 찍고 있어요. 어, 강낭콩을 찍고 있는데, 어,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컸죠. 어, 이파리도 많이 우거졌고, 어, 꽃도 이렇게 피네요. 피고 그러는데, 어, 많이 자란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숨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, 어, 이렇게 발색, 어, 지지대 위에까지 다 올라갔고요. 어, 지금 또 올라가는 것도 있고 한데, 어, 꽤 많이 자랐어요. 어, 얘들이 이제 보니까 한 유월 중순 정도면은 콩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 같고요. 칠월 달에는, 칠월 달 정도 되면은 그때는 호랑이콩을 수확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때쯤이면은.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호랑이콩을 하시는 분 있으면은, 어, 필히 지지대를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튼튼하게 했는데도 바람이 불면은 이렇게 많이 콩이 흔들리죠. 어, 근데 지지대를 좀 약하게 하면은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요. 어, 그때 생각해 갖고 좀 튼튼하게 하는 게 좋아요. 예, 좋고. 그런데 이거 보면은 콩이 달렸네요. 예, 조그만하게 달렸는데 한 유월 중순 정도면은 꽤 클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또, 어, 콩이 안 달린 줄 알았더니 콩이 이제 달렸네요. 달리기는. 음, 호랑이 강낭콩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이렇게 크고 이게 거름이 좋으면은 이렇게 잘 크는데, 어, 잘못하면은 바람, 바람이 강하게 불게 되면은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때 생각해 갖고 지지대를 좀 단단하게 하시고요. 어, 한 유월 중순 정도 되면은 지금 콩이 지금 달리기 시작하니까, 어, 복합비료를 한번 넣어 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어, 그래야 콩도 알이 굵고 그러기 때문에 그때쯤에 한번 유월 중순 정도에 복합비료 한번 넣어 주시면은, 어, 칠월 달에 수확을 하실 때까지 뭐 복합비료나 뭐 거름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도 한 유월 중순에는, 어, 한번 거름을 한번 할 건데, 어, 그때쯤에 한번 하면은 뭐 수확할 때까지는 뭐 뭐 거름을 안 해도 되니까 어, 한번 그때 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지금 생각지도 않았는데 어, 이렇게 콩이 어, 달려 있는 거 지금 봤어요. 저도. 어, 이게 콩인데 아직 작은데, 아, 이게 얘들이 금방 커요. 크는 거는 금방 크기 때문에 어, 유월 중순 정도면은 어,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 같아요. 어, 꽃도 이렇게 많이 피는데 많이 컸죠. 어, 숨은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, 이렇게, 이렇게 많이 컸네요. 많이 커갖고 이제는 칠월 달에 되면은 콩을 많이 딸 것 같아요. 그때, 그때쯤이면. 어, 이거 저 같은 경우는 지지대를 할 때 항상 이 짝거는 약간 비스미 박아요. 그렇게 박아줘야 어, 위에 거 이렇게 해더라도 튼튼하더라고요. 어, 그래갖고 항상 지지대를 맨 가에 거는 약간 비스미 박고요. 그래요. 어, 지금 뭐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, 어, 지금 저 같은 경우 호랑이콩 같은 경우 약을 한 번도 안 했었기 때문에 어, 약도 안 하고 호랑이콩 같은 거 그냥 키웁니다. 잘 커요. 잘 크고 이러는데, 어, 이거 같은 경우도 제가 거름으로 커피가루를 지 줬어요. 커피가루로 지 줬는데 어, 잘 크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이게 비료나 이건 안 줬고요. 어, 커피가루만 어, 노타리 칠 때 그때 한번 뿌려갖고 그때 노타리 쳤거든요. 근데 이 자리에다가 이제 커피가루를 좀 많이 넣었죠. 커피가루를 넣고 노타리를 한번 쳤는데 그거만 이렇게 하고 쳤는데 이렇게 좋아요. 이파리도 좋고 굉장히 좋네요. 웃거름은 내가 한번 할 건데 그거는 그냥 복합비료를 그냥 한번 주려고요. 그냥 복합비료를 한번 주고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. 아, 지금은 커피가루도 수급이 잘 안 돼서 그냥 복합비료로 한번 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앞으로 나중에 이거 이제 콩이 이제 많이 달리게 되면은 호랑이 콩이 어떻게 생겼나 어, 모르시는 분이 또 많이 있더라고요. 어, 호랑이 콩에 대해 한번 보여드리고요. 어, 그때 한번 영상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좋은 영, 영상 갖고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